자, 오늘 똑순이를 다시 차에다가 한번 태워 볼게요. 먼저는 한 번 정도는 탔었는데, 그리고 지금 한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차에 안 태워 봤거든요. 근데 잘 안 탈 것 같고, 먼저 주 일요일 날 이제 대회를 갔다 와 가지고, 그때는 이제 저기 5톤 차량에다가 싣고 갔는데, 그때는 또 뭐 거부 없이 잘 탔어요. 근데 1톤 차가 조금 경사가 세서 그런가 잘 안 탈 것 같고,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잘 타일러 가지고 한번 태워 볼게요. 아우, 시끄러. 자, 전쟁은 나도 똑순이 차에 태웁니다. 한번 봐주세요.
아, 오늘 깔끔하게 성공을 할 줄 알았더니 안 됐네요. <laughs> 실패했네. 왜 안 탈까요, 저게? 두 명이면은 지금도 내가 볼 때는 한 50% 이상은 저놈이 탈 마음은 있는 것 같은데, 한 명 더 있으면은 무조건 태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저 똑순이랑 아이고, 인터뷰 좀 해봐야겠네. 이 새끼 왜 안 타는지 이유가 있나 이놈이. 야, 가까이 와봐. 한마디 해봐라 너. 응? 똑순아, 왜 안 탔어? 응? 야, 이 똑똑한 똑순이야. 왜 안 타냐고. 네가 똑똑해서 안 타는 것 같기도 하고. 응? 어디 멀리 가서 고생시킬까봐 안 타냐? 아, 너 채찍으로 몇 대 맞았어야 되나? 근데 하나 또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게 실패가 실패가 아닙니다. 지금 성공을 한 것도 있어요. 뭐냐면은, 이 녀석이 앞다리를 들었었잖아요. 앞다리 들고 이 기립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기립이 없어졌어요. 이제 현재. 아까 살짝 들으려고 했는데 들진 않았어요. 지금 그 생각해 보니까 뭐 성과가 있긴 있네요. 그래도 많이 착해졌다는 얘기네. 일단 기립만 안 해도, 내가 얘 타고 가다가 어디 잠깐 서면은 자꾸 기립을 하려고 그래가지고 제가 긴장 좀 많이 했었는데 그건 좋아진 것 같네요. 똑순아, <laughs> 앞발 들지 마. 야, 뒷발은 들어도, 응? 뒷발은 들어도 앞발은 들지 마. 눈 껌뻑껌뻑 해봐. 대답해, 대답. 해봐. 껌뻑껌뻑 해봐. 그렇지. 옳지, 알았어. 야, 오늘은 그냥 쉬어라. 응? 오늘은 쉬어. 차에 안 타니까 어디 갈 수도 없고. 아저씨 내일 일찍 오면은 내일이나 좀 태워줘라. 알았냐? 알았냐고? 어쨌든 차에 태우는 거는 실패를 했다고 봐야겠습니다. 다음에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한번 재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예.